고린도전서 2장 고린도전서 2장 우리가 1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봅시다. 10절에서 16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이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으로 성령의 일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의 일들. 한번 읽어보세요. 성령의 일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지침이 되죠. 그리고 어떤 이 텍스트가 되기 때문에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말씀이라는 것은 기록된 글이잖아요. 기록된 글.
기록된 글.
이 기록된 글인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렇게 읽어보면은 이해될 만한 게 없습니다.
이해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성경에 거의 나오지 않아요. 물론 이제 도덕적인 거, 또 뭐 윤리적인 거, 이런 것은 이해가 되죠. 예를 들어서 도둑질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나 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해가 돼요, 안 돼요? 그걸 이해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 걸 이해하는 게 아니고 이게 바로 성령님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주는 것?
성령.
그래요. 성령님이 가르쳐주고 성령님이 배워줘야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이게 바로 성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시느냐, 성령의 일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몇 가지 볼 수가 있는데, 첫째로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신다. 뭘 아신다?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신다. 우리 10절 한번 봐봐요. 10절. 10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우리가 이런 이 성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모든 이런 사건이나 또 무슨 기적이나 이런 것들이 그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보이셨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성령이 하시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신다. 통달이라는 말이 뭐예요? 안다 이 말이죠. 깨닫게 하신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가장 어찌 보면 중요한 일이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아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깊은 것.
하나님의 깊은.
그러면 하나님의 깊은 것이 뭐냐? 하나님의 깊은 것은 사실은 구원의 일이죠. 다르게 구원의 일. 무슨 일? 구원의 일. 그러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구원의 일인데, 구원의 일에 가장 중요한 그 내용이 뭡니까?
십자가의 도죠. 십자가의 도. 따라해봐요. 십자가의 도.
십자가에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는 것은 이게 구원의 일입니다. 구원. 구원에 관한 일. 근데 우리가 인간이 구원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따라해봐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이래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보면은 아주 어리석게 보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걸 어떻게 본다고 그래서 유대인들한테는 꺼림칙하고, 그 다음에 헬라인들에게는 미련스럽게 보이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러면은 사실은 그 누가 봐도 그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우리
구원을 받으려면은 선한 일도 많이 하고 또 많이 베풀기도 하고 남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막 이런 뭔가가 좀 우리 눈에 보여져야 되는데 딱 보면은 천사 같이 한번 봐봐요. 두 사람밖에 없는데 두 사람 같이 마주 보세요. 마주 보라고 마주. 아우, 천사 같네요. 해봐. 시작.
권사님 천사 같네요.
우리는 구원이라고 그러면 그 정도 돼야 구원받는 것처럼 생각해요. 세상에 사람이 예수 믿는다면서 저렇게 살아가지고 되나? 이러면 이제 구원하고 거리가 멀어져 버리죠. 아, 예수 믿는 사람이 그 정도 가지고 되겠어? 그래가지고 당신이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게 우리의 구원관입니다. 맞아요, 틀려요? 사람들이 보는 구원관이에요. 어서 오세요. <laughs> 네. 그게 사람들이 보는 구원관이거든요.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의 깊은 이런 구원관은 그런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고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이게 구원이에요. 여기서 구원의 일에서 십자가의 도를 빼고 다른 것을 조금이라도 플러스를 시키면은 그거는 잘못된 교리입니다. 잘못된 이론이고 성경 이론이 아니에요. 아, 저 사람 참 예수 믿는 사람, 야, 멋있네. 저 사람 보니까 진짜 예수 믿는 사람답다. 예수를 믿으려면 저 정도는 돼야지. 그거는 사람이 보는 구원관이에요. 그건 절대로 구원하고 상관없습니다. 예?
사람이 어떻게 막 선하게 살았다, 착하게 살았다, 이쁘게 살았다, 많이 누구를 도와주고 막 선한 이런 것 가지고 구원을 평가하는 것은 그건 절대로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딱 이거예요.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 저 사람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 저 사람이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걸 보고 구원을 판단하는 거지. 구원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깊은 것은 이게 바로 구원인데 구원의 도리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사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성령이 어떤 분이냐면은 두 번째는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알게 하신다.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알게 하신다. 요 하나님의 주신 것들. 우리 11절 봅시다. 11절부터 한번 읽어봐요. 시작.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그 다음에 12절 보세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2장 12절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은 은혜를 주셨다 이 말이죠. 다시 은혜를 주셨다. 그 은혜는 어떻게 준 겁니까? 거저 주신 거죠. 거저 주신 것. 다시 거저 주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을 알게 하는 분이 누구라 말입니까? 성령이라 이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거저 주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해 하나님이 거저 주신 것. 하나님 우리에게 거저 주신 것이 있는데 이 거저 주셨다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은혜로 주셨다 이 말이거든요. 은혜로 주셨다. 네. 은혜로 주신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잖아요. 부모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감사하게 되죠. 또 고맙게 생각하게 되고 그런 것과 똑같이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알게 하신다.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주신 것,
알게 해주신다. 우리 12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우리가 세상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로 주신 것들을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아야 돼요. 에? 그걸 몰라도 되는 게 아니라 이걸 이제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면은 성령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성령으로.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은 그 사실 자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성경 지식만 가지고, 우리가 성경 지식만 가지는 게 아니라 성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깨닫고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모르면은 우리가 사실은 뭐 성경을 읽어도 별 의미가 없어요. 예? 어떤 사람들은 막, 아, 나는 성경을 옛날에 그 합천의 인사의 그 성철 스님은 성경을 백독했다고 그러죠. 스님이. 예? 그런데 그분이 백독을 읽었지만 그게 누가 역사를 해야 돼요? 성령이 역사를 해야 돼요. 따라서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
그 성령의 역사가 있었으면은 그 절에 안 있습니다. 어디에 나와야 돼요? 교회 와서 새벽기도 와야 돼요. 그 성철 스님이. 어? 그 성철 스님은 막 밥도 이래 불에 이렇게 밥을 해서 먹는 게 아니라 생쌀을 먹고, 생쌀. 또 솔잎을 먹고, 에? 또 눕지도 않고 8년을 지냈다고 그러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걸 깨달으려고 그러면 누가 역사해야 돼? 성령님 역사예요. 따라서 성령님의 역사. 그럼 오늘 여러분 새벽에 기도하면서 오 성령님 내게 임하여 주옵소서. 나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따라서 성령 충만. 그 성령이 내게 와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냥 성경을 읽어가지고 성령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알 수가 없어요. 예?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3절 봅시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12장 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나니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뭐도 할 수가 없어요?
예수를 주라 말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보면은 성령이 주는 겁니다. 따라서 성령이 주는 것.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는 것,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모든 것이 누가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고요? 성령이 주신 것. 따라서 성령이 주신 것. 그러니까 성령을 충만함을 느끼면은 우리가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성령의 일이 뭐냐면은 가르치시는 일을 합니다. 무슨 일을 하셔요? 가르치신다. 예. 성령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분인데 13절 봅시다. 고린도전서 2장 13절. 고린도전서 2장 13절. 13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 보니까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 따라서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지금 목사님이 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이 아니에요. 누가 가르친 말이라고 그랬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 그러니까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는 겁니다. 따라서 영적인 것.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기 때문에 성령이 가르치지 않으면 우리가 깨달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성령이 가르쳐야 깨달을 수가 있다. 성령이 가르쳐야 깨달을 수가 있어요. 성령이 안 가르쳐주면은 우리가 깨달아서 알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성경 하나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을 봅시다. 요한복음 14장 26절. 요한복음 14장 26절. 요한복음 14장 26절. 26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러다 보니까 너희에게 모든 것을 뭐 하신다고 그랬어요? 가르치신다. 가르치신다. 어? 생각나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보혜사라고 그랬잖아요. 따라서 보혜사.
보혜사.
보혜사라는 말, 클레이토스, 파라클레이토스. 이게 보혜사죠. 보혜사. 보혜. 근데 요 사자를 이걸 씁니다. 보혜사. 다시 보혜사.
보혜사.
이게 무슨 사자예요? 스승사자잖아요. 스승사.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 가르쳐줘야 돼요. 누가 가르쳐줘요?
성령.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이 가르쳐줘야 내가 알 수 있고 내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성령이 안 가르쳐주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이 성령이 안 가르쳐주면은 성경책을 보면은 하얀 것은 종이고 검은 것은 거리고 그거밖에 몰라요. 안에 내용 조금 아는 그 정도밖에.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또 가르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가르쳐 주시니까 깨닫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성경을 읽으면서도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 말은 누가 임한단 말입니까?
성령이.
성령이 임해야 깨닫게도 되고 알게도 되고, 하나님의 은혜도 알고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충만해요. 따라해 성령으로 충만하라.
성령으로 충만하라.
근데 사람이 어때요? 성령 충만합니까? 세상 충만합니까?
세상 충만.
세상 충만하잖아. 세상 충만. 성령 충만. 하여튼 새벽에 기도하면 하나님 내게 성령을 주옵소서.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성령님이 충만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게 되고 깨닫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또 우리가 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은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다. 누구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마음을 가진다. 성령으로 뭘 가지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마음. 따라해보세요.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그러니까 성령으로 또 우리가 성령님이 하는 일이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게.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가서 고린도전서 2장. 고린도전서 2장 그 14절 봐봐요. 14절.
14절 한번 봅시다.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숙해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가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또 15절요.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16절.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따라서 그리스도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
그 우리 14절 보세요. 그거 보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한다. 육에 속한 사람은 뭘 받지 않아요? 성령의 일들. 따라서 성령의 일들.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게 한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게 한다.
오늘 우리 저 여진 집사님이 새벽기도 나온 게 누구 마음이에요?
그리스도의 마음.
본 마음이에요? 본 마음으로는 새벽기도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데 이게 누구의 마음입니까? 이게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의 마음이라는 것은 나를 예배하게 만들어주고 예배당에 오게 만들어주고 또 기도하게 만들어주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른 삶을 살아가도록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그런 것을 가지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누구냐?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읽게 만들어주고 기도하게 만들어주고 찬송하게 만들어주고 예배드리게 만들어주고 이런 모든 것들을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성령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사람의 육적인 것으로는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깨달을 수가 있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따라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면은 우리가 이런 영적인 것들을 깨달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언제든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오늘 새벽에 내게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우리가 왜 귀신 들렸다고 그러죠? 따라서 귀신 들렸다.
귀신 들렸다.
귀신 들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귀신 들린 사람 봤어요?
저는 그런 분들을 봤어요. 무섭습니다. 예? 빨갛고 막 저 감나무에 올라가가지고 여자가 그런 걸 제가 어렸을 때 봤다니까요. 또 실제로 귀신 들린 사람이 한번 교회 왔는데 제가 이래 잠시 그 지하실에 어떤 집사님하고 그 청년하고 둘이 딱 놔주고 내가 그 내 집에 올라가서 세수하고 내려오려고 올라갔는데 막 세수하고 내려가 보니까 이 귀신 들린 청년이 집사님을 갖다가 목 졸라서 죽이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내가 조금만 빨리 안 내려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응? 그러니까 이 귀신 들린 것들이 있어요. 그러나 귀신 들려서는 안 되고, 이 말이 이상한데 성령 들려야 돼. 어? 뭐가 들려야 돼?
성령.
옆 사람 쳐다보고 성령 들립시다.
성령 들립시다.
귀신 들리면 안 돼. 귀신 들리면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이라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귀신 들린 거는 우리가 몇 번 들어봐서 알거든요. 귀신 들리듯이 성령이 들려야 돼. 그래야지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 보세요. 얼굴이 선하고 말이 선하고 눈빛이 선하고 표정도 선하고. 할렐루야.
아멘.
근데 귀신 들리면은 아주 표독합니다. 눈이 막 시풀해요. 사람이 막 꼭 사람을 잡아 먹을 것처럼 보여요. 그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사람이 온화하고 또 아주 부드럽고 온유하고, 따라해 온유하고, 이런 게 성령 들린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온유하고.
그래서 하나님 오늘 새벽에 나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이 사랑하사 우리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없었고 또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깊은 것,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 수가 없었지만 그러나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깊은 뜻을 구원의 놀라운 은혜를 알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 살아계신 만군의 주 여호와여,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깨달아 알기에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만 알 것 아니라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십자가를 꺼림칙하게 생각하고 또 십자가를 미련한 것으로 생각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사 오늘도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십자가를 깨닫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성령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한 시간도 간절히 비옵나니 또 우리 장찬우 형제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2월 25일에 있을 재판 절차 모든 순서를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은혜 가운데 진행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 또 상대방 부모님들, 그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하나님의 이번 재판이 또 집행유예로 다 종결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귀한 젊은 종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나라 영광이 아름답게 쓰임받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을선 권사님 축복하시고 이 추운 겨울에 길에서 넘어지지 않도록 늘 천군 천사들을 보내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김부양 장로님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5월달에 꼭 또 재계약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2021년 안에 우리 칼에서 끝까지 근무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강보 집사님을 축복하시고 그 온 육신을 우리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서 늘 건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직장도 새로운 것 하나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